막간을 이용해서 제 화장대 좀 구경시켜드릴게요. 일단은 제 화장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이거 휴지통은 원래 저 위에 있던 건데 이렇게. 그리고 위에 이렇게 조명이 좀 초점을 이렇게 못 맞추냐? 이렇게 있어요. 이게 제가 다, 다 조립했던 제품이거든요. 거의 대부분 다 이케아 제품인데 일단은 요거는 이케아 말름. 근데 좀 단점이 있다면 수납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다 안 빠지거든요. 요 정도까지밖에 안 빠져요. 요 정도. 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파우치 앞에 화장대 놓는 거는 거의 매일 사용하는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건 페리페라 시리즈, 그리고 여기가 제가 자주 사용하는, 거의 데일리로 사용하는 아이섀도우들, 그리고 이거는 서브 사용하는 것들, 그리고 뭐 여기 립 제품도 있고 있는데 립은 거의 제가 주로 사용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손을 잘 안 가고 요번엔 요즘에는 그냥 계속 페리페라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요거 선반도 보시면 이게 뒤에 벽을 다 연결해서 이렇게 선반을 올려놓은 거예요. 근데 원래 이게 선반이 그냥 하나로 쭉 연결되면 좋은데 이 길이에 맞는 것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요 두 개를 원래 붙이려고 했는데 그 공간도 요만큼 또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생각해낸 게 이렇게 교차해서 해놓으려고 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요것도 되게 고생 많이 했어요. 뒤를 다. 그래서 여기 처음에 뭘 올려놓으려고 뭐 이렇게 했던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여기는 향수가 됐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아이브로우랑 아이라이너 제품들 이렇게 있고, 여기는 다 기초 제품들이랑 이렇게 있고, 이것도 이케아 제품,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붓들 거의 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요 성, 요 조명이 진짜 이것도 이케아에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성, 이게 다 벽을 다 뚫고 고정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요 선이, 선을 좀 안 보이게 하려고 신경을 써놓는 건데 이렇게 쭉 타고 내려와서 요 뒤에, 요 뒤에 전선으로 연결이 된 거예요. 거의 대부분 이케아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